안녕하세요. NTV 팬 여러분, N입니다. 45초 운동, 10초 휴식. 오늘은 드디어 레벨 1의 마지막 순서까지 왔습니다. 저랑 같이 운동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뜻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jumping jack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봄으로 가고 있어서 바람은 불지만 따뜻한 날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날일수록 몸을 움직여 주시면서 스트레칭도 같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초 휴식입니다. 다음 동작, high knee 앞쪽 사이드 번갈아 가며 고관절을 웜업 해주시는 동작입니다. 앞쪽으로도 손바닥을 닿아주시고 옆쪽으로 번갈아 가며 고관절을 앞 옆으로 풀어주시는 이 동작. 여러분들께서 잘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앞, 옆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0초 휴식입니다. 다음 동작은 스탠딩 한 다리 한쪽을 의지하시면서 반대쪽 다리를 쭉 풀어주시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수행하시기 어려우시다면 의자를 두시고 잡고 뒤쪽 다리를 늘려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서 할 수 있는 앞쪽 허벅지를 늘려주시는 동작이에요. 의자를 저렇게 잡고 다리를 늘려주셔도 됩니다. 저처럼 균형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쪽 팔을 스윙하듯이 다리를 늘리실 때 팔을 앞쪽으로 늘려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를 잡으실 때 발목을 잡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저렇게 발끝을 잡으셔서 하셔도 됩니다. 고관절 앞쪽도 스트레칭이 되면서 허벅지가 쭉 늘어나는 이 동작 해보시면 굉장히 아프실 수도 있지만 시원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늘려주실 때 후 하시면서 호흡 잊지 말아주세요. 현재 앞전 동작에서 고관절을 앞 옆으로 풀어주셨고 지금 동작에서 뒤쪽을 풀어주셨습니다. 사이드 런지. 제가 카메라에 잡히지 않아서 뒤쪽으로 자꾸 움직였는데 여러분들은 한 자리에서 이동 없이 오른쪽 다리부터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plié 하시는 다리, 즉 구부리는 다리가 무릎이 엄지발가락까지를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허벅지 안쪽이 쭉 스트레칭이 되고 있죠. 10초 휴식. 반대쪽 실시. 마찬가지로 넓게 서신 다리에서 반대쪽 다리를 구부렸다 펴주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런지예요. 레벨 1 동작은 거의 스트레칭을 위주로, 다리 스트레칭을 위주로 해서 제가 프로그램을 넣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차분하게 영상 보시면서 일주일에 한 편씩 10분에서 13분 동작이니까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동작 크로스 런지입니다. 네, 크로스 런지. 일반 런지와는 다르게 크로스로 런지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저 동작을 할 때에 무릎이 자꾸 바닥에 닿으면서 콩콩, 네, 뼈와 같이 닿기 때문에 좀 통증이 있어서 사실은 매트를 대고 하면 좋은데 여러분들은 매트를 미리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오늘 매트가 안 보이는데 매트 없이 일자 스플릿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매트를 준비하셔서 지금 동작 하실 때와 이따가 다리를 일자 스플릿 하실 때에 네, 매트를 깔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로스 런지 반대쪽입니다. 제가 지금 <laughs> 살짝 네, 발목이 돌아갔는데 발목은 돌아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각도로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발목이 <laughs> 돌아가 있는데 발목은 돌아가지 않도록 일자로 하시고 네, 크로스로 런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10초 휴식입니다. Plié 스쿼트라고 하는데요. 두 번 펄스 주시고 두 번째 펄스에서 깊게 내려가셔서 올라오시는 거. 네, 두 번째 깊게 호흡 깊게 내려가시면서 버티시고 올라오시고 펄스 두 번 주시고 내려가셨다 올라오시는 이 동작. 후, 후 호흡을 내뱉으시면서 깊게 네, 조절하시면서 호흡을 조절하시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 후 하고 올라오시고 네. 매트 준비해 주시고요.
네, 처음부터 저와 함께 해주신 분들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혹여나 이제 저랑 같이 하셔서 다리 찢기나 스트레칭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다라고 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또 반갑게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해 드리겠습니다. 네, 비둘기 자세라는 동작으로 다리를 연결하셔서 한쪽씩 엉덩이 쪽에 다리를 닿아주셔도 되고, 네, 만약에 내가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지 않는다 하시면은 그냥 네, 지금 보시는 저 정도만 네, 살짝만 네, 구부리셔서 앞쪽 허벅지 네, 대퇴직근을 늘려주시는 동작입니다. 자, 저 동작 하시고 나서는 10초 휴식 때 나비 동작으로 고관절을 살살 풀어주실게요. 반대쪽 실시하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햄스트링이 유연하지가 않다라고 하시면은 발 뒤꿈치가 꼭 엉덩이를 안 닿으셔도 됩니다. 네, 가지고 올 수 있을 만큼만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리를 펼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엉덩이 쪽으로 쭉 닿으셨는데 나는 별로 자극이 없다 하시면은 저처럼 잡으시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네, 앞에 허벅지가 조금 더 깊은 자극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일자 스플릿 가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서셨다가 양말로 미시면서 슬라이드 해주실게요. 제가 오늘 좀 발음이 <laughs> 네, 죄송합니다. 슬라이드를 해주시면서 고관절 앞뒤 옆으로 다 풀어 놓으셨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도전해 보실 수 있는 네, 지금 기회가 되었습니다. 충분히 나는 좀 늘릴 수 있다 하시면은 오늘 저랑 같이 도전을 해 보실게요. 네, 다리 찢기 내려가실게요. 쭉 내려가셔서 네, 호흡을 계속 조절하시면서 상체가 숙여주시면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반대쪽 실시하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른 자세로 서시고 반대쪽 다리를 슬라이드 하듯이 네, 고관절을 잡으신 상태에서 저렇게 고관절을 내가 잡고 있으시면 네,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지 고관절이 틀어져서 내려가는지를 체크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고관절을 잡아보시면서 위치 체크. 네, 다리 슬라이드 하시면서 정면으로 내려가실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 쭉 슬라이드 해서 내려가시고 네, 고관절 위치 맞춰주시면서 가슴 쪽으로 허벅지가 닿으면서 내려가시도록 할게요. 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깊게 내쉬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네, 저는 또 다른 시리즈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레벨 1 저랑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